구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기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무지함의 대가. 이 절입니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예루살렘 성을 빼앗고 블레셋과 전쟁에 승리하는 두 가지 큰 임무를 마쳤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임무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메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이동하기 위해 삼만 명의 군사를 각 지파에서 뽑았습니다. 군사를 모집한 이유는 언약궤가 위치해 있는 바알레 유다는 블레셋과 이스라엘 경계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있을 블레셋과의 충돌에 대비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삼만 명의 군사를 모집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대규모의 악단을 모집한 것으로 보아 다윗은 언약궤 이동을 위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 이러한 대규모의 준비를 했던 다윗의 동기는 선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 준비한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동기가 선하고 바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대규모의 찬양단과 사람들을 기쁨으로 받지 않으셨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왜 하나님께서는 선한 동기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대규모의 인원을 준비해 언약궤를 옮기는 다윗의 정성을 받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말씀에 대한 무지함 때문이었습니다. 언약궤에 관한 규례에 대한 무지함 때문에 발생했던 참사였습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멜 것이며. 하나님의 성물은 반드시 제사장들이 보이지 않게 싸서 레위지파 계열의 사람들에게 운반을 맡겼습니다. 특별히 언약궤는 레위지파 중에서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매도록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칠 장 구 절입니다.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성물을 옮기는 자들은 레위지파 사람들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고핫 자손에게는 소와 수레를 제공해 주지 않았습니다. 언약궤와 같은 성물을 어깨로 메고 이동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언약궤를 옮기면서 아주 중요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고핫 족속들이 어깨에 메어 옮기는 율법대로 하지 않고 새 수레에 싣고 옮긴 것입니다. 아비나답의 집에서 칠십 년 만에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언약궤의 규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잊혀졌는지 무뎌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나름대로 삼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모아 블레셋의 기습 공격을 대비하면서도 언약궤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을 회복시켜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고 이스라엘의 부흥을 꿈꿨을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 신앙을 중심으로 각 지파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조성하여 통일왕국의 기틀을 공고히 하기 위해 최고로 화려하고 아름다운 수레를 만들고 대규모의 찬양단을 만들어 거창한 행사를 준비했을 것입니다. 이 정도면 모든 국민적 관심이 주목되었을 것입니다. 아마 대한민국이 월드컵 사 강 경기에 갖는 흥분 이상의 주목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화려하고 훌륭한 행사라도 심지어는 그 동기가 선하더라도 말씀이 빠져있는, 즉 말씀에 무지했던 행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크고 화려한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사는 크고 화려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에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두 번째, 언약궤로 복받은 사람과 죽거나 저주받은 사람. 언약궤는 복을 가져오는 요술방망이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에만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 엘리 제사장 때 블레셋과 전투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언약궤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앞세워 전투에서 승리할 것이라 예상했는데 블레셋 전투에서 패배했을 뿐만 아니라 언약궤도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지만 블레셋의 주요 도시 세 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세 도시를 독한 종기로 강하게 치셨습니다. 이에 법궤는 수레에 실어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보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궤를 함부로 들여다본 벧세메스 사람들 칠십 명을 치셨습니다. 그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대략 칠십 년 정도 모시게 됩니다. 사무엘 시대부터 사울왕 그리고 다윗왕까지 대략 칠십 년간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러 있던 법궤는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옮기려고 하다 사고가 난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몰던 수레가 크게 흔들리면서 언약궤가 떨어질까봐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함부로 붙잡는 바람에 즉사한 것입니다. 다윗은 두려워 언약궤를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가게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언약궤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칠십 년간 머물렀지만 복은커녕 자신의 아들 웃사가 죽는 비극으로 끝이 났습니다. 언약궤를 모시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하지만 오베데돔의 집에서는 석 달밖에 머무르지 않았는데 그의 온 집이 복을 받게 됩니다. 오베데돔의 자녀들은 후일 복을 받아 크게 번성하고 성공하게 됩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팔 절입니다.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오베데돔의 집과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는 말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입각하여 다윗성으로 법궤를 옮깁니다. 이번에는 대규모의 화려한 행사가 아니라 진심으로 기뻐하며 춤을 추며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궤를 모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하나님의 궤를 모셨던 다윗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통일왕국의 기틀을 마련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됩니다. 반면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면서 그렇게 기뻐하는 다윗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미갈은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다른 사람들은 다 즐겁게 축제 분위기 속에 있는데 미갈만 그 축제에 비판거리를 찾다가 복을 놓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언약궤를 신주단지처럼 모신다고 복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언약궤를 통해 복을 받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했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예배하며 춤추고 기뻐했던 사람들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거나 혹은 무시했던 사람들, 그리고 칠십 년 동안이나 언약궤를 모셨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대신 형식적으로 대하거나 아무런 감동도 없이 무덤덤했던 사람들은 복을 받지 못하거나 죽었습니다. 언약궤의 능력이 있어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않거나 무시해서 하나님께서 치신 것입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크고 화려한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여 예배하고 찬양하는 자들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에스겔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얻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시간을 갖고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